저는요, 이 다크런이라는 게임에서는 받는 회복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나와. 어차피 공짜니까 마음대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어. 그리고 이렇게 삼 렙 베테랑 된 애들, 어, 이런, 이런 애들 기벽을 체크해주는 게 정말 좋아요. 베테랑 애들 기벽 고치는 게 조금 더 비싸거든요.
다키스트 포르킨.
아, 제가 좋아하는 장신구 있네요. 털러 갑시다. 강령술사. 석궁사수는 언제 쓰실 거예요? 돼지왕자요. 저는 성전사의 신손부적을 굉장히 지지하는 바예요. 그 더럽다는 뜻이 아니고요. 네, 좋아한다 이거죠. 아, 근데 어차피 열초니까요. 어, 마비사 문장을 써줄게요. 왜냐하면 얘도 달빛 반지가 필요하고 얘도 달빛 반지가 필요해서예요. 이렇게 가져갑시다. 그리고 얘가 외과에 부족하고 생존 가이드를 챙기면서 마지막으로 얘한테 뭘 주느냐? 역시 극명중이죠. 아직은 나병 환자가 극명중이 필요해요. 불경! 이렇게 하면서 불경사냥꾼으로 조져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가 불경하고 되게 안 어울려요. 사육장은 야수 많거든. 어, 근데 폐허는 불경이 많이 없어. 그 부분은 나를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어. 불경 반지 그냥 버릴게요. 어, 야수 반지는 꽤 쓸만하던데 불경 반지는 좀 별로였어요.
A devil walks these halls. Only the mad or the desperate go in search of him.
아, 야, 얘 고발 배웠어야 됐는데.
Secrets and wonders can be found in the most tenebrous corners of this place.
이런 이런 참으로 아쉽단 말이에요. 신손부적 돌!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타점이 안 맞아도 가르기로 딸깍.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기습 좋고요. 샷!
Decimated. Continue the onslaught.
그렇죠. 이런 가르기 할 필요가 없죠.
Destroy all.
좋습니다.
어허. 어허. 나 마비사의 문장 있다.
Their formation is broken.
어허.
Maintain the offensive.
어디 감히.
Even the cold stone seems bent on preventing passage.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네네네. 하얀 지도 효과로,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하얀 지도 효과로 함정이 완전 무효화가 되시니까 잘 찾았다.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아유,
Now it must be carried home.
뭔 잡동사니들 이렇게 돌진할 거야. 톡! 데려올게요. 이렇게 하고서 가르기를 딸깍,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가르기 딸깍. 됐어, 됐어. 어, 스트레스 설설하기 좋은 날이야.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오십 퍼센트 확률로 어둠 속의 칼날을 쓰는 거를 기대를 할 수밖에 없다. 대관식이 있다. 이걸 쓸 수 있다. 아, 데미지 낭비 심하네.
Annihilated.
아, 그래도 칼날 들어왔고.
Eradicated.
또 좋습니다. 이거 방어도 제거 효과가 있죠. 방어가 제거되면 종이장처럼 썰리는 거지.
Destroyed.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너희들은 이제부터 지푸라기처럼 죽는 거야. 지푸라기 샷!
Obliterated.
좋죠, 좋죠. 땡겨주면서 가르기 타점 지뷸라. 무슨 얘기입니까? 나는 몰라요.
A singular strike.
역시 역시 나병 나병이야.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왜 세지? 왜, 왜 나병 좋지? 역시 단점이 명확하긴 한데 그것만으로 얘기할 게 아니기는 해. 기벽 제거 샷! 오, 초작까지 깔끔하게. 아, 네. 성령 집착에 딜 욕심을 내네요. 쳐야겠는데? 어, 좋아, 좋아.
Festering fear consumes the mind.
개간식? 맛있게 잘 들어갔다. 가르기 딸까기 하고 싶었는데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성수기물이군요. 이거 돌아가면서 먹을게요. 근데 지금 개간식 쓰는 게 옳은 일이었을까는 조금
Executed with impunity.
이러면 손해라는 걸 아는데 약간 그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순환이 하고 싶었어, 뭔가. 어, 이 스트레스 순환을 뭔가 해야 될 것 같았어. 신손 돌! 아우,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죽으려고 그냥.
좋죠, 좋죠. 치명타가 뜨긴 하지만
A dizzying blow to body and brain.
뭐 자연재해는 어쩔 수 없는 일이고요. 이 카레골만의 긴장감이 있어요. 제가 다크런 할 때마다 매번 얘기하는데 어 그 카레골이 자기 턴을 가졌을 때 특유의 긴장감이 있어. 이게 멀록이 때리는 긴장감과 약간 달라. 이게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이야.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장난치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매번 얘기하지만 이게 장난으로 보여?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표현을, 어, 표현을 그, 그 똑바로 해야 돼, 똑바로. 성수 기물이 저 위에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면 이 밑에 삽이 없을 거라고 배제를 하면 흉상 두 개를 가지고 갈 수 있단 말입니다. 지금 상태도, 파티 상태도 제법 괜찮으니까 한번 배제라는 것을 해볼게요. 이러면 장애물이 껄렁하고 나올 것이 뻔하긴 합니다만 그거는 또 미래에 제가 하겠죠. 자, 타점 안 맞아도 가르기 딸깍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해야 돼. 이거를 안 할 수는 없어졌거든. 네네. 그 게임이 매너가 없으면 나도 매너 없게 행동할 수밖에 없어. 매번 얘기하지만 나도 순정이 있다. 어? 이 순정 짓밟으면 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 깡패가.
어, 나도 순정이 있어, 순정이. 깡패.
A momentary abatement.
자, 여러분들은 어, 다크런에서 광대 없이 갱스터처럼 스트레스 오십을 회복한 보르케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Success so clearly in view.
일단 장애물은 없었네요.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없었을걸. 약초 기물이 이 밑에 있으면 몰라도. 저? 네네네.
Masterfully executed.
데미지 타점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와중에 보스 직전이기 때문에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힐이라는 걸 안 할 수가 없다는 말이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네네네. 시기가 시기인 만큼 힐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그런 시기니까. 이것은 가보를 계산을 하면 성수 기부를 충분히 손절할 만하겠다. 판단이 섰다. 아, 여기에선 얘가 여기 있는 게 옳습니다. 가보시죠. 얘가 표식을 찍고 시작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Towering, fierce, terrible, nightmare made material.
첫탄 기절 중요하죠? 핫! 좋습니다.
A Decisive pummeling.
그 기절을 저항하지 못하면 어? 우리는 슬퍼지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그 와중에 슬퍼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강령술사 싸움의 대답을 보고 계십니다.
With no living sinew to actuate them, will these walking bones finally fail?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아, 이거 에메랄드 버리자마자 에메랄드가 저 나오네. 그렇지 뭐. 원래 그런 거지 뭐.
Huddled together, furtive and vulnerable, rats in a maze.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요 앞에 열쇠, 열쇠 삽기물이 있지 않았나? 내 기억상 그랬던 것 같은데. 안 열 수는 없고요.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어, 가보가 중요하니까 어, 가보를 먼저 체크. 오닉스 세 개 이상 겹쳐지지 않을 것 같으니까 배제. 이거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영지에. 이거 꽤 괜찮을 수 있어요. 출혈 펜던트. 어, 저는 출혈 펜던트 나쁘게 생각하지 않고 있어서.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laughs> 에라 모르겠다 식이었는데. 어... 이 앞에 이거 그걸걸요? 이거 그 손으로 만지는 상자? 뭐 아니면 뭐 천칠백오십 원 손해보는 거지 뭐. 스트레스 실 보내겠다는 의지.
Ancient traps lie in wait, unsprung and thirsting.
For blood.
굳이 이럴 필요가 있었나요? 저도 아닌 것 같긴 해요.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열쇠 기물 맞았네요. 아니, 근데 약간 어, 소문난 잔치인가 뭔가 먹을 게 없었다 뭔가 뭔가. 어, 갑오 위주로 챙겼어. 갑오 하나도 안 놓쳤어. 강령술사 안쪽은 분명 알몸 쭉쭉 빡빡 팔척소녀가 있을 거야. 글쎄?